안녕하십니까, 홍깨비입니다. 오늘은 더뉴카니발, 저 이거를 이게 네비게이션 요 기능을 요쪽 앞쪽 모니터에 띄우는 방법을 몰랐어요. 근데 오늘 더뉴카니발 그 카페를 검색하다가 오늘 그걸 찾았는데 되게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, 저처럼. <laughs> 그래서 요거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지금 주행 중이라 위험하니까 이 차를 주차를 하고 비상등을 켜고, 우선은 제가 집을 우선 찍어놨어요. 그러면 안내 재시작을 누르면
삼 번 국도 일 번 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.
예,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이 작동을 하고, 전면에 보면 기존에 없던 요 저 깃발 모양에서 팔 점 오 킬로미터에서 그 목적지까지는 거리만 지금 나왔어요. 요 상태에서 이제 앞에서 요 내비게이션의 그 좌우 뭐 직진하라 이런 거를 띄워 볼게요. 이렇게 하려면 지금 요 상태에서 요 책 모양 있잖아요. 페이지 모양. 페이지 모양을 눌러주시면 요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우회전을 하시오. 그래서 요 스크롤 요거를 누르시면 한 번 하면 이제 목 예상 그 도착 시간 여섯 시 사십팔 분, 여섯 시 사십팔 분에 팔 점 오 킬로미터, 여섯 시 사십오 분에 팔 점 오 킬로미터 요게 이제 그대로 뜨고, 요 스크롤을 다시 조정을 하면 지금 요렇게 할 때 저 길을 알려줘요. 그래서 전방 주시하면서 이렇게 길을 안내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우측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안 보고 이 정면만 봐서, 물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훨씬 좋겠지만 그게 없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이 기능으로 해가지고 사용하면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에도 뭐 좋은 정보가 있거나 제가 몰랐던 걸 알면 또 공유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